팔레스타인의 대표적 평화활동가인 니달 아부줄루프 씨가 방한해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의 참상을 알리고 중동의 평화를 위한 한국교회 지속적인 연대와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극단으로 치닫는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남북이 대화를 시작해야 한다는 조언도 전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의 여성 안수 문제에 대해 교단 밖에 있는 십여 개 단체들이 공동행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여성안수 추진 공동행동은 여성안수 문제는 개별 교단의 신학적 문제가 아닌 개신교계 전반의 구조적인 차별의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의 설교에 대한 세밀한 분석과 실제적인 학습법을 제시한 책, 존 파이퍼에게 설교를 묻다를 비롯해 새로 나온 책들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팔레스타인의 대표적 평화활동가인 니달 아부줄루프 씨가 방한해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의 참상을 알리고 중동의 평화를 위한 한국교회와 시민사회의 지속적인 연대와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극단으로 치닫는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남북이 대화를 시작해야 한다는 조언도 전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팔레스타인 평화활동가 니달 아부줄루프 씨는 이스라엘에 의해 터전을 빼앗긴 팔레스타인 농민들에게 생계를 지원하기 위한 올리브나무 심기 캠페인을 벌이며 한국교회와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회원교단과 단체들이 참여하는 올리브나무 평화한국 네트워크는 수년 동안 삼천이백 그루의 올리브나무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니달 씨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향한 이스라엘의 인종차별 실태를 알리는 활동으로 다섯 차례나 구금되면서도 이스라엘의 인종 청소 실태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The world community has done nothing more than talking about human rights, international law, peace, and the need for respecting of the two-state solution.
서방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중적이라고 지적하는 니달 씨는 지난해 시월부터 시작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으로 지난 삼십 년 동안 어렵게 이어왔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협상이 무너져 내렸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니달 씨는 이번 전쟁으로 오월 현재 삼만 오천삼백팔십육 명이 사망했다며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자행한 인종청소 나크바보다 훨씬 참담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The Palestinian civil society considers Israel as a settler, colonial, and apartheid state, and calling for freedom, justice, and equality through the respect and the enforcement of international law.
니달 씨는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를 비롯해 미국 연합감리교회와 장로교회, 캐나다 연합교회 등 많은 세계교회들이 정의로운 평화 조성과 즉각적인 휴전을 촉구하고 있다며 한국교회와 시민사회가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평화를 위해 관심과 기도를 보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어 최근 남북관계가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을 잘 안다며 남북 당국의 평화적인 대화와 토론만이 파국을 막고 평화를 실현할 수 있는 길이라고 조언했습니다.
I think it's very important that both South and North come together and discuss the possibility to develop a plan for the reunification of the peninsula.
이번 팔레스타인 평화활동가 니달 씨 초청 강연은 한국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 남북평화재단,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국제위원회, 한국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이 공동 주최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예장합동총회의 여성 안수 문제와 관련해 개신교계 십여 개 단체가 여성안수 추진 공동행동을 출범했습니다. 이들은 여성 안수 문제는 개별 교단의 신학적 차원을 넘어 한국교회 전반의 구조적 차별의 문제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복음의 본질이다. 여성안수 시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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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행하라.
지난 칠 일 예장합동총회 회관 앞 여성안수 시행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총신대 신대원을 졸업한 최성희 전도사는 신대원에서 시작된 남녀 차별이 교회 현장에선 더 고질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면서 총회가 과거의 문화와 관행에서 벗어나 여성에게도 목사 안수를 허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예장합동교단의 여성 차별적인 구조 속에서도 버틸, 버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여성 사역자를 차별하지 않는 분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여성에게도 똑같이 대선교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남성 목사로 여성 안수를 지지해온 전주 열린문교회 이광우 목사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남성과 여성이라는 성별의 차이로 사역을 제한하는 건 복음의 정신에 맞지 않는다면서 지금이라도 여성 안수를 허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지금도 일꾼들을 찾고 있는 때에 부름받은 여성 사역자들의 앞길을 남종들이 앞장서서 막고 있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성안수 촉구 현장에는 예장합동총회 소속 사역자들뿐 아니라 다른 교계 단체들도 함께했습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와 한국복음주의교회연합, 성서한국, 기독법률가회 등 열 개 단체와 교회들이 여성안수 추진 공동행동을 조직했습니다. 그동안 여성 목사 안수 문제는 개별 교단의 신학적 판단에 따라 자율적으로 결정할 문제로 바라보는 시선이 많았지만 공동행동은 왜곡된 성경 해석에 따른 심각한 구조적 차별로 보고 공동 대응해야 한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이들은 출범 선언문을 통해 여성 안수를 허용하지 않는 보수 교단들이 남성보다 더 많은 수의 여성을 교단과 교회의 의사결정기구에서 철저하게 배제하고 있다며 이는 명백한 차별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전인수적 성경 해석과 목회 기득권 때문에 복음과는 정반대로 흘러온 해묵은 죄를 더는 방치할 수 없다. 주님의 주권이 짓밟히고 여성이 거룩한 교회 안에서 무시당하고 차별당하는 것을 더는 두고 볼 수 없다.
공동행동은 예장합동총회가 남녀 모두의 목사 안수권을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합동총회뿐 아니라 여성 안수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예장 고신총회와 합신총회도 이번 정기총회에서 여성 안수 문제에 대한 진지한 논의를 시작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합동총회 여성사역자 특별위원회는 여성사역자 지위 향상을 위한 논의 결과로 동역사가 아닌 강도사를 허용하는 안을 총회에 헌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재개발 과정에서 거리로 쫓겨난 성남시 상대원동 성안교회를 위로 방문하고 성남시와 국토부 등에 탄원서를 전달했습니다. 예장 백석총회 김진범 총회장과 임원들은 지난 칠 일 성안교회 천막 예배당을 방문하고 광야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믿고 이겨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예장 백석총회 임원들은 이어 성남시청을 방문해 성남시장 비서실에 탄원서를 전달하고 성남시가 적극 중재에 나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성남시와 국토부 재판부에 전달한 탄원서는 한국교회 총연합 산하 서른여섯 개 교단의 서명이 담겼으며 재개발 지역마다 종교시설이 극심한 피해를 입고 있다며 관련 부처의 적극적인 관심과 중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이 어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기도하는 기후위기 걷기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서울 중구 서울시의회 앞마당부터 정동 제일교회까지 걸으며 인간의 탐욕으로 생명과 자연을 보호하지 않았던 행동을 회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어 기후에 대해 기도하고 공부하고 행동하는 공동체가 되겠다고 다짐하며 모든 생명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날이 찾아오기를 기도했습니다. 이단 구원파 기쁜 소식 선교회 피해자 모임이 오늘 선교회 합창단원 여고생 사망 사건과 관련해 아동학대 치사 혐의로 구속된 피의자들을 아동학대 살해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 피해자 모임은 인천지방검찰청에 낸 고발장에서 피해자들은 고인 아동을 상대로 지속적이고 조직적으로 특수감금, 결박, 특수상해 등을 입혔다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다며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사 조 일 항 아동학대 살해죄를 적용해 형사처벌해달라고 주장했습니다. 피해자 모임은 또 구속된 합창단장 박모 씨가 과거 검찰 수사를 통해 합창단 기부금 수익금 중 일부를 횡령했다는 의혹을 샀다며 박 단장의 횡령 여부도 함께 수사해달라고 고발장에 추가로 적시했습니다. 기쁜 소식 피해자 모임은 사이비 종교 피해대책연맹 소속으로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박옥수 목사의 이단성과 반사회성을 고발해오고 있습니다. 기독교 자살예방센터 라이프호프가 유가족 지원센터 설립을 추진합니다. 라이프호프는 자살 유가족 지원센터와 관련해 우리 사회에서는 자살 유가족들도 피해자이지만 가해자로 낙인 찍는다면서 한 해 십오만 명 이상 발생하는 자살 유가족들을 위한 체계적인 보호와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라이프호프는 이를 위해 지난달 삼십 일부터 자살예방법 개정과 자살 유가족 지원센터 설립 입법 청원을 위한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해마다 한국전쟁 참전 용사를 초청해 보훈 행사를 열어온 새에덴교회가 이번에는 미국을 방문해 참전 용사들에게 감사를 전하기로 했습니다. 새에덴교회는 오는 십사 일 미국 텍사스주 알링턴 쉐라톤 호텔에서 한국전쟁 참전 미국 용사와 재미 한인 용사 사십여 명을 비롯해 실종자 가족, 전사자 유족, 미국 정계 지도자 등 사백여 명을 초청해 만찬을 겸한 감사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방문단은 이튿날 알링턴 국립묘지 안에 있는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공원을 방문해 전사자 추모식도 열 예정입니다. 오는 이십삼 일에는 국내 참전용사들을 기억하고 위로하기 위해 새에덴교회 대예배실에서 보훈음악회를 엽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의 선교사역은 교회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기후와 경제 등 모든 영역에 복음을 전하는 에큐메니칼적 신앙이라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새문안교회와 미국 뉴브런즈윅 신학교가 공동으로 개최한 언더우드 심포지엄의 기조발제자로 나선 새문안교회 이상학 목사는 언더우드 선교사의 신앙을 이같이 해석하며 한국교회 선교가 배워야 하는 지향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학 목사는 언더우드 선교사의 신앙을 바탕으로 한국교회 선교가 어떤 방향으로 재정립돼야 하는지 바라볼 수 있다며 협소한 신앙관과 선교관에서 벗어나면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의 설교에 대한 세밀한 분석과 실제적인 학습법을 제시한 책이 나왔습니다. 그 밖에 새로 나온 책을 최종우 기자가 소개합니다.
존 파이퍼에게 배우는 성경적 설교의 원리, 존 파이퍼의 설교에 대한 세밀한 분석과 실제적인 학습법을 제시합니다. 책은 파이퍼를 강해 설교자의 모델로 삼는 이유에서부터 파이퍼의 성경 연구 방법, 설교 철학과 설교에 대한 정의, 파이퍼의 설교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점들을 적용하기까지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또 파이퍼가 설교에 대해 받은 열 가지 비판과 그에 대한 대답을 부록에 실었습니다. 종교적 가스라이팅이라는 민감한 주제를 다루며 종교와 신앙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안합니다. 저자는 주님을 따르는 여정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우리의 영혼을 무너뜨리고 삶을 통째로 바꿔버리는 고통과 부당함에 대해 말합니다. 그러면서 독자들이 오랫동안 지켜온 신념을 새로운 방식으로 적용해 은혜의 범위를 넓히고 영적으로 자유하게 합니다. 어린이 교육 전문가들이 전하는 그림책 깊이 읽기, 그림책을 신앙의 관점에서 읽고 해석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특히 다음 세대를 위한 그림책을 통해 신앙을 어떻게 가르칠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지침과 사례를 보여줍니다. 아홉 편의 글은 미국의 신학대 교수인 케빈 베누저가 문화신학에서 제시한 문화 해석 방법론에 따라 그림책을 평론했습니다. 서정희 씨의 개인적인 삶의 경험과 회복의 여정을 담은 에세이. 자신이 겪은 삶의 도전과 어려움을 통해 얻은 깨달음, 그리고 희망을 예순 개의 글로 담았습니다. 책은 고난을 통해 배운 감사의 마음과 작은 기쁨들을 발견하는 법에 대해 얘기하며 일상에서 찾은 작은 기쁨들이 큰 위로가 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살아있길 잘했어라는 메시지는 독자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해줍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군선교연합회 대경지회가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대구 경북 군민연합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인천 월드 휴먼브릿지는 생명존중과 나눔문화 확산을 위한 마을 축제를 열었습니다. 군선교연합회 대경지회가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나라사랑 연합대성회를 열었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란 주제로 열린 이번 대성회엔 지역 군부대 장병들을 비롯해 천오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청년이 살아야 한국교회가 살아납니다. 한국교회 미래는 이러한 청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청년 선교의 황금어장인 군선교회, 민군교회가 더욱 합력해 나갈 때 한국교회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원주시 기독교 직장선교연합회와 원주시 기독교연합회가 지역 기관장을 초청해 조찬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우리는 지금 원주시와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생명운동, 행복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부산성시화운동본부가 대학생들과 교목을 대상으로 캠퍼스 이단 사이비 대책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번 세미나엔 캠퍼스 이단의 동향을 분석하고 사례를 소개하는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인천 월드 휴먼브릿지가 논현 고잔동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마을 축제를 열었습니다.
생명을 지켜나가는 일, 그래서 출산 장려와 자살 예방 활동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잘 보듬어가는 일, 저희가 해야 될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생명 존중과 기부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한 이번 행사에서 주최 측은 이천이십사 년 출산 가정을 초청해 선물을 증정했습니다. 한국교회의 찬양과 예배 회복을 위해 사십여 년간 사역해온 최인형 목사가 월간 씨씨엠 콘서트 유월의 주인공으로 소극장 공연에 나섰습니다.
콘서트를 통해서 제가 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잖아요. 그 콘서-, 그러면 사명이 없으면 할 필요가 없듯이 사명이란 건 오신 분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나누는 또 그런 간증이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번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최인형 목사는 대표곡인 나는 죽고 주가 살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 등의 곡으로 삶을 통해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으로 올라 매우 덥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